네, 여기가 그 EU 화덕 피자라고 앞에 간판 크게 보이죠? 그 건물이 이렇게 쌍둥이로 있어요. 근데 오른쪽에는 커피숍인데, 여기도 커피 전문점 이제 꼬트돌, 예, 저 위에 보시면 잘 돼 있죠? 화덕 피자가 저 앞쪽으로 가면 있습니다. 건물이 그 EU 화덕 피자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요. 조금 제가 <laughs> 건물은 잘 모르지만 건물이 좀 여기에 고풍스럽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좀 유럽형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어떻게 보면 약간 낡아 보이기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앤틱 스타일을 만들었어요. 지금도 아직 이제 11시 30분 정도 됐는데 벌써 차들이 많이 와서 안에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12시가 되면 손님들이 막 줄 서 있는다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미리 한번 찍어 놓고 있습니다. 익산에 이런 곳도 있습니다. 내부에 가면 훨씬 더 편안하게 이제 11시부터 영업을 한다고 해요. 안에는 손님들이 있어서 제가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이제 익산이에요. 익산에 왔는데 익산에도 이런 피자집이 있어요. 좀 제가 이제 전경을 여기 오는 과정을 좀 찍었는데 뒤쪽에 보면 건물이 참 이쁘게 생겼죠. 자, 피자도 뭐 여러분들 호불호가 있겠지만 이제 요즘에는 어른들도 많이 먹잖아요. 근데 화덕에 피자를 구워서 훨씬 더 그 뭐 불맛이 있어야 될까요? 뭐 그런 맛이 있고요. 안에 보면은 이제 식사가 너무 좀 고급스럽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일단 분위기가 건물이 벌써 죽이지 않나요? 들어가서 한번 좋은 사람이랑 같이 대화하면서 식사를 하면 엄청 좋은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저 앞에가 원광대가 있어요. 그래서 원광대 찾아오시면 또 익산에 오시면 꼭 방문하면 좋을 그런 화덕 피자를 소개했습니다. 짠!